이천십구 년 수원삼성 코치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성배 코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다음에 주승진 코치,
반갑습니다.
그다음에 김봉수 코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다음에 피지컬 박지영 코치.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희를, 저에게 기회를 주신 수원구단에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선수들 위해서 고생하신 서정원 감독님께도 감독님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새로운 코치진들이 선수들과 최선을 다해서, 어, 우리 수원 삼성 팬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에이씨엘에 도전해보고 싶고요. 이후에 또 다른 그런 목적, 목표를 설정하고 싶습니다. 어, 팀을 운영하면서, 어, 선수단의 목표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 시즌 선수들과 함께 그 에이씨엘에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그 선수단 오늘 미팅을 통해서 그 이제는 열심히 한다는 거는 프로 선수가 기본적으로 이제 가져야 될 자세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선수가 한 단계 더 성숙하, 그러니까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 이 상황인식을 빨리, 어, 향상시켜야 된다는 그런 또 배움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선수들한테 계속해서 상황인식을 통해야지만 경기 운영 능력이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 투혼이라는 말보다는, 어, 경기 운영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상황인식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는, 어, 그런 얘기를 선수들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남해에 내려가서 그 동계훈련을 시작하고 시즌 시작할 때까지 한 칠 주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 수비 조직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좀 할애하고 싶고요. 공격적인 부분은 주승진 코치와 제가 수비적인 선수들이라, 어, 공격적인 어떤 감각이 좀 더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박성배 코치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어, 모든 감독님들이 여러 가지 그 추구하시는 축구 스타일이 다 있지만 제가 지금 감히 어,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어, 선수들과 어떻게 가야 된다는 축구에 대해서 오늘 공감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저희 플레잉 스타일은 아마 시즌이 시작되면 아마 아시지 않을까. 지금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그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